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안산시 선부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시그니엘이라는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집이 굉장히 화사하고 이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주변 어, 인프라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역이 서해선 선부역 도보로 십 분 안에 어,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대형 마트, 식자재 마트 이런 것들이 어, 있는 인프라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좋게끔 도보 삼 분 거리에 초중고가 다 밀집 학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현관의 모습 바라보셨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고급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 이렇게 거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선반식으로 놓았기 때문에 우리가 자주 갖고 나가는 키홀더 같은 거 자꾸 깜빡깜빡 하는데 그런 거 올려놓고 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발장 한번 열어봐서 네, 확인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영상으로는 안 잡힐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제가 만져보거나 구석구석 보면은 이렇게 이 라인도 굉장히 잘 잡혀있죠. 이런 거 보면 시공을 신경 써서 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 오, 딱 보면 중문이 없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 정도로 개방감이 굉장히 시원하다고 보면 되고요. 요즘 사실 슬라이드 중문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게 좀 공간 활용도는 좀 좋긴 한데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열리는 문이 사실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문 열고 들어왔고요. 중문 열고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거실이 어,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한 시가 조금 안 되어 있는 시각인데 지금 커튼이 쳐져 있는데도 어, 굉장히 채광이 좋은 모습 볼 수 있고요. 어, 매립등하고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저 라인 등이 굉장히 은은하게 어, 밝게 비춰주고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바닥 같은 경우는 고급 어, 마루바닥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요 마루바닥 같은 경우는 재질은 마루바닥이지만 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약간 타일 바닥식으로 이렇게 해놨고요. 요게 이제 굉장히 유니크하고 어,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듬뿍 가미된 그런 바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 부분을 제가 정면 쪽으로도 비춰드리고요.
자, 정면 쪽으로 비춰드리는 부분이 자, 이런 모습이고요. 자, 여기 지금 비춰드리는 부분이 이제 소파월 공간 되겠습니다. 소파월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와 있는 소파가 한 사 인용 된 정도 되는 소파인데 요 정도 소파를 갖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이쪽 보시면은 어, 아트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아트월 같은 경우는 마치 지금 티비가 뭐 그림처럼 돼 있잖아요. 뭐냐면은 티비를 자, 벽에다가 아예 이렇게 넣어놔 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가는데 요 티비 같은 경우는 따로 어, 금액을 지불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유상, 아, 유상이 아니지. <laughs> 자, 무상 옵션으로 전 세대에 이렇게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쓰고 계신 티비 뭐 당근마켓에서 팔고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거실 천정에 보시면 자, 무풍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남향 어, 창 쪽에서 제가 창을 등 지고 서서 반대쪽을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정면 쪽으로 보여드리는 왼쪽 부분이 우리가 함께 들어왔던 중문 쪽이고, 그 다음에 어, 이쪽이 주방 쪽입니다. 주방이 굉장히 화사해요. 자, 주방만 보면 지금 무슨 아주 고급 리조트 와 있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데, 일단 주방의 모습을 전반적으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부, 하부 모두 어, 화이트 톤의 어, 주방장들이 빼곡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보면은 이게 지금 유리로 이렇게 시그니엘이라고 집 이름이 써져 있죠. 유리로 이렇게 투명하게 마무리를 해 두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해 놓은 이유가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있지만은 사실 이 부분은 그냥 어, 불투명한 걸로 이렇게 막아버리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답답한, 답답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유리로 처리를 함으로써 어떤 개방감과 그리고 굉장히 어떤 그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듬뿍 담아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식탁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 아래쪽에도 어, 서, 수, 수납 공간들이 충분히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콘센트랑 여기 같은 경우는 식탁과 그 다음에 이제 조리대 겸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자, 빌트인 냉장고가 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냉장고도 어, 티비와 더불어서 자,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음료수는 자, 집 팔기 전에 제가 다 먹고 갈 거니까 음료수는 안 드리고요. 요 냉장고까지 전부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냉장고 새로 구입하지 마시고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전반적으로 어, 거실과 주방을 좀 보셨고요. 자, 이제 다른 부분을 보러 가실게요. 자, 우리가 함께 들어왔던 자, 중문이 여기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바로 오른쪽에 보면은 자, 이렇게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방 확인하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고급스러운 마루 바닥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각 방 사이즈는 제가 체크를 해서 좌측 하단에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냥 보지 말고 지금 사는 집하고 좀 사이즈 비교해 보시면서 보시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첫 번째 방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하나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사이즈도 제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다용도실에는 어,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천정 보시면 사실 이건 별건 아니지만 어, 이런 것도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그, 요 줄을 당기면, 예, 요 줄을 당기면 이게 내려오죠. 그럼 빨래를 어, 건조시킬 수 있는 수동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사실 저런 거는 별거 아니지만 이게 집을 구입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좀 생각해 놓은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바닥은 동일한 재질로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자, 이 두 번째 방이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방으로는 거실과 더불어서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에어컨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은은한 무드등이 어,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역시 안방에는 부부가 거의 사용을 하는 방이기 때문에 좀 무드가 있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안방 욕실 쪽을 향한 모습이고요. 자, 안방 욕실 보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 사이즈는 혼자서 용변 보고 그리고 간단하게 샤워 정도 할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 이거보다 작으면 사실 샤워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공간이 크진 않지만 집 자체가 어, 큰 집은 아니니까 금액대가 그것도 이제 큰 집 금액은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욕실 수납장 그리고 거울 그리고 기본 용품들이 어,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보셨고 그 옆쪽으로 해서 자, 주방 쪽으로 앞쪽으로 해갖고, 자, 여기가 세 번째 마지막 방입니다. 좌측 하단에 사이즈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 여기 침대 하나 들어가고요. 책상 하나 들어가면 끝인데 어, 살짝 잘 우겨 넣으면 작은 어, 장까지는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잘 구도로 짜시면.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요 부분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하얘서 잘 안 보이는데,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의 모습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장 넉넉하게 두 개, 그리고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욕실 수납장, 욕실 선반까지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둘러보았고요. 주방과 거실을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어, 티비 주는 옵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서해선 어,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그마저도 걸어가기 싫으신 분들은 바로 집 앞에 음, 버스가 삼 분에 하나씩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교통편은 괜찮은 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